이게 연습장이 여기였나? 아와개오랜만에 한다 와야또 죽어있던 포트나이트 우리 잼민이 친구들 너네도 근데 한살 먹었겠다 얘들아 근데 저 포트나이트 개씹고 인물이라서 님들아 이거 보이셈? 뭐할게요? 응또 끝나고 어차피? 누나 나 맵이 다 물음표로 되있거든? <laughs> 아무데도 안가봐가지고? <laughs> 아무데나 내려갈것 같은데 나 맵이 다 물음표로 되있어 근데? 어 이거 너무많은데 에, 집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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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안 집 집안 집 집안 집 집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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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만 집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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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다 집안 집안 집손집인다어손안인다어안 집안 어? 아 잠깐, 아 잠깐, 아 잠깐, 소불기, 소불기, 손불기 소불기, 소불기. 야 다른데서 쐈다, 다른데서. 어 나! 어, 어 아, 누나, 아, 누나, 나! 아 죽다, 나 죽다, 아 진짜 전, 저... 아 나! 게임이 어렵지 이거? 어, 어? 아 죽었다, 와. 어! 그래. 어? 아 누나 진짜 이제 슬슬 1등 할게. 이제 내가 때주게 피피피와이피인데피피인데피피데피인데피피데 피일. 아, 진피피인데피년 반만에 한다는 거약피피피해 줬으면 좋겠어. 왼쪽에 있는데? 아이고.

아니, 쉴드 다 까졌네. 오, 씨, 죽을 뻔했어. 나 쉴드가 필요한데 쉴드 안 주는 거 봐. 견제한다니까 진짜. 그만해, 비키임즈 광고준님 쉴드 필요한데 쉴드 좀 주세요. 어, 리얼 아니 강고준님 아 진짜 눈치 눈치 없어요. 이뭐 하는 짓이야 이거. 우승야들 해 쉴드 안 주세요? 오 저기 있다. 아, 인했습니다 저에서 부여. 야, 라마까지 주시네. 야~~ 좋아요 광고주님 야무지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너무 티나는데 그만 그만 너무 티나요 광고주님 에픽무기 종료 주셨어 아, 아 보급 아 그만하세요 진짜 너무 티나잖아요 야 뭐가 터진다 막 와, 뭐야, 이거 뭔 딜이야? 이 새끼 뭔데? 이 새끼 뭔데? 아씨 이브레꺼 양각이네 어딘데 어딘데 저있다 미친 새끼 저거 온다. 오! 오! 7시 반이긴 한데, 진짜 잠시만요, 주약씨! 이거 조금 급하거든요, 지금. 어, 진짜 1등 각이에요. 아, 아, 씨, 아, 씨, 숨고요. 오, 예. 아, 씨. Holy shit. 아, 이거. 어떡하지? 뭐야, 이거. 1등으로 숙제 시작. 오히려 좋아. 광고주님 빵 끝. 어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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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벌써 내 위에 있어? 오케이, 런 사리 분별 아씨. 아! 재밌어서 광고를 지각했다. 오히려 좋아. 뭐 하는데? 뭐 하는데? 자재가 없어. 이제 와, 얘 봐라. 저렇게 게임을. 간다. 1대1이다. 어 뭐야? 키 잘못 눌렸어. 어, 씨, 얘 자, 제가 만나 봐. 아, 계속 킬한다 자 여러분 포트나이트 9시에 BTS 뮤직비디오 최초 공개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제 슬슬 다 써가지 너도 개피죠 완전 개피죠 계속 이래. 오우! 깔끔하게! 여러분! 들 1등으로 여러분, 들 포트나이트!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번 편을 보고 무서워서 하기가 싫어졌습니다 당신도 이렇게될수 있다 <목소리> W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l right staying awake till the sunrise we were in love couldn't stop